시간 없어. 이러다 다 죽어.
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.
이러다 다 죽어.
바보야! 네, 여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, 코아입니다. 자, 오늘은요 오징어 게임 다른 이제 오징어 게임이 되게 많더라고요, 로블록스 안에서. 네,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저번에
네.
와.
했던 좀 종합적인 오징어 게임 말고 다른 오징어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. 그때 이후로
나?
오징오징.
며칠이 지났는데 혹시 또 안 봤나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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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직도 안 봤나?
그 봤어요. 그 이제 오징어 게임 중요한 부분, 건오징어 씹어 먹는 부분이잖아요.
맞지, 맞지.
<unintelligible>
<laughs>
어떤 오징어가 맛있는지 감별하는.
그거랑 이제 그 건조된 오징어에 물 뿌려가지고 구우면
어.
응, 응, 응.
촉촉해져가지고 약간 반건조처럼 되거든요.
아, 촉촉하게 만들어지지 그런 느낌.
그거
<laughs> 척척.
아, 아, 그거 봤어요. 그거.
아
음, 오케이 오케이.
맞아,
어.
맞지 맞지.
맞아.
그러면 저희가 게임에 들어가도록 하죠. 십...
나랑 깜부할 사람 선착순 한 명.
뭐래?
뭐래?
한 명만.
<laughs> 봄수야, 우리 깜부나 맺자니까.
<laughs> 누구야?
깐부 싫어.
야, 이거 어렵다.
뭐야, 이거?
Red light green light라서.
코아야, 나 믿어?
아, 미안, 밀지마.
나 믿냐고?
어, 돌아다 돌아다 시작한다.
멈춰.
어!
어, 어, 살았다. 어, 살았다.
어, 내 뒤에 사람이 죽었어요.
사람이 죽었어. 사람이 죽었어.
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어, 소리가 너무 리얼해.
어, 어.
살았, 살았다.
야, 너무 빡센데?
이렇게 금방 한다고? 이번엔 길게 하겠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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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 오! 어, 나, 나 숨 죽이면서 하고 있어, 지금.
오.
나, 나도.
나 숨 참고 있어.
합! 오!
멈춰.
다행이다.
내 옆에서 사람이 죽었어.
얘들아, 살아있지?
살아있어, 살아있어.
살아있어.
오!
봄수야 말이 없어. 봄수야.
봄수야?
무서워.
어, 어,
봄수야 말해.
어, 봄수야! 오케이! 살았다!
들어왔다!
아! <laughs> 봄수 열심히 하고 있었구나!
어, 나 빡집중했어,
<laughs> 아!
어, 어.
빡집중. 어, 라자
야!
우리 다 연습하는 거.
green light, 레, red light, yellow light,
야.
야, yellow light, yellow light, green light, 어, 너와 나의 그린
purple light.
<laughs>
라이트, 응.
어, 해서
아,
어, 형이 들어왔다, 형이 들어왔다.
들어왔다.
야, 해랑이 레드 라이트 하고 들어왔는데 죽여주세요.
죽여요.
<laughs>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
안 되는 거잖아.
오해예요.
죽어야 되는데 안 죽으면 안 되는 거잖아. 와, 어, 이거 얼마 안 죽었는데?
아니, 애들이 이제 이건 잘하나봐. 많이 해가지고.
보니까.
맞아.
쟤네 안 움직이는데? 쟤네 시체 같은데? 위에 있는 애들?
어,
맞네,
아, 그런가?
뭐야?
시체다.
시체였네. 야, 우리 백 명이 시작해서 사십구 명 남았어.
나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없어.
여기 돈 쌓인 거 봐. 천사백삼십오.
오, 저게 다 내 돈이야?
우와.
내 돈이지. 형 돈이 어딨어.
내 돈이야.
우와, 아 저렇게 쌓이는 거구나. 신기하다.
미안한데 돈에 관련돼서 난 진심이거든?
<laughs> 다음 게임을 다음 게임은 달고나 게임이다.
건들지 말아줬으면 좋겠어.
달고나?
아, 걱정된다. 달고나 게임 이거는 좀 걱정된다.
어, 어떻게, 어떻게 만들었을라나?
나는 혀 놀림이 좋기 때문에 괜찮다.
<laughs> 하면서 혀 놀려라.
알랄랄랄. 근데 나 달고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?
너희들이 우산에 걸리길 나는 진심으로 빌게.
나도 마찬가지야.
우산이 제일 어려워?
우산이 제일 어렵지?
나는 삼각형.
난 또, 난 동그라미.
제발. 나 삼각형 삼각형. 동그라미도 어려워 은근.
어, 어려울 것 같아. 동그란 게 더 어려울 것 같아. 차라리 각진
음.
달고나 어떻게 하는 건데?
게.
근데 이거 어떤 방식인데?
음 이제 앞에 이제 사람이 딱 생겨 갑자기.
어.
어, 뭐야?
오케이, 세모다 세모다.
야, 별, 야, 별이야!
잠깐만.
어떻게 해야 돼, 이거?
야, 이거
이거 드, 드래그 하면 돼, 분필로. 어?
야, 금 갔어! 금 갔어! 내 거 금 갔어! 지금 큰일 났다.
나도 금 갔어.
나 별, 별, 별 모양이 금이 갔는데?
너도 금 갔어.
다른 데 말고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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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모 초록색으로 계속 하면 되는 거야?
나도 별에 금 갔는데?
어, 끝까지 그으면 돼 그냥. 이거 모양 잘 따라서 줄 잘 잘 잘 따라라. 나 금 갔거든?
금 갔어. 나 너무 무서워.
나, 나, 가.
야, 총소리가 들려.
됐다! 됐다! 이거, 이거 맞죠? 이거 모양 맞죠? 오케이, 됐다, 살았다.
삼십 초 남았어.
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았어.
삼십 초 남았어.
어? 잠깐 잠깐만.
삼십 초 남았어.
저 살았어요. 저 살았어요. 아싸, 나 살았다.
얘, 얘들아, 봄수야.
어?
어, 어?
여기 <laughs> 별나라로 가버렸다!
이런 별에 별나라로 가버렸잖아. 별을 뽑아서. 안돼.
안돼! 헤라가!
에라야.
헤라가!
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?
우리 너무 어려웠어.
삼 초 남았어.
너무
아,
맞아!
어려워, 별.
이겼다. 이 초 남기고 깼다.
어?
이 초 남기고.
오! 헤라가 길냥을 잃었다. 아싸!
별은,
얘네들이 나의 돈이 됐어.
아싸.
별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서른한 명이 남았구만. 얘들아, 우리 혹시 모르니까 오른쪽에 줄 서 있을까?
아, 나쁘지 않아.
그래 그래.
나쁘지 않아. <laughs> 어, 이러면 안 되는데.
오른쪽이 사람이 더 많은데. 오, 사, 삼, 이, 일, 제로.
가자. 과연 팀이 어떻게 했어?
어떻게 됐냐? 라장 봄수 저기 있고. 저 나도 같이 있나 여기? 라장 봄수랑? 아! 같이 있다 같이 있다!
같이 서, 같이 서? 오케이. 눌러!
어떻게 누르는 거야?
힘내, 힘내.
그냥 맨, 맨 위에 도착했을 때. 야야, 우리 땡겨지는 것 같은데?
맨 위에 도착했어. 알았어.
힘내.
에, 뭐야?
야, 맨 위에 도착했을 때 그냥 연타해 계속. 아, 까비.
연타야, 연타?
오케이. 아, 이겼다!
이겼다! 나이스!
나이스!
뭐 이긴 거야? 와, 와, 와!
다 떨어뜨렸다.
나이스!
야, 야, 우리 같은 팀이어서 다행이다. 같은 팀이어서 다행이다.
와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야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좋았어. 여기 나만 남았군.
반갑다, 얘들아.
지뢰 제거했다.
이번 게임 뭐지?
어?
홀짝?
우리 간부잖아.
안 보잖아.
<laughs> 어, 이거 어떤 식으로 할까, 이거?
아,
이거, 이거 어떻게 지금 이건 모르겠네. 라장, 우리 팀 할래?
깐부잖아.
안부남 해줄까?
<laughs> 어, 뭐야? 어, 야, 다 상대방하고 하네?
어, 어, 모르겠다. 어떻게 하지 이거?
어떻게, 어떻게 하는 거야?
나도 몰라.
코아 뒷골목에 봄수 있어.
와, 뭐야, 깍두기 있다 옆에. <laughs> 어떻게 하는데? 아,
아, 구슬을 쳐서 밀어내는 건가 봐.
뭐, 나 죽었어!
뭐야?
나 왜 죽어?
슛.
무슨 일이야?
봄수 죽었다고?
나, 나 왜 죽었는지도 모르는데 죽었어.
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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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부스를 밀어내는 거지 이거?
그런 거 같은데. 슛.
좋았어. 하나 밀어냈어요 내가.
어! 내가 지금 엄청 하고 있어.
좋았어, 일 등. 야! 야, 이겼다! 이겼다! 이겨버렸다. 나 살아남았다.
슛. 아, 이거 안 넘어가지네. 비켜! 비켜! 화면 안 보여!
아, 야, 힘내! 야, 힘내라고!
야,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야! 열심히 해! 넌 할 수 있어!
비켜, 비켜, 비켜.
분홍 후드티를 이겨버려! 넌 할 수 있어!
슛!
어, 어.
내 건가?
오, 일 점, 일 점.
오케이. 저 친구 몇 점이지?
영 점.
야, 아!
어?
어제 일 점이야.
어?
잘했어. 넌 할 수 있어.
<laughs>
<laughs>
이거를 비껴치기를 하자. 타닥! 오케이.
오오오.
긴장하지 마. 안 돼!
와, 이겼다!
내 깐부가! 내 깐부가!
후! 범수야! <laughs> 범수야!
나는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.
왜 거기 있어?
휴. 가자.
나 심지어 저기 앞에 벽에 박혀있어서 안 보였어.
범수야, 고맙다! <laughs> 범수야, 고맙다.
<laughs> 날 노리던 놈 아깝다. 농후드티도 갈 수 있었는데.
분홍우리스는 갈 일이 없다.
내 깐부가 이길 뻔했는데 아깝.
<laughs> 니 깐부였냐? <laughs>
<laughs>
이번 게임 뭐였지?
코알이 작아져.
다리 건너기였나? 다리 건너기인데 잠깐만, 둘, 셋, 넷, 다 여섯 명밖에 없어?
아, 몇 명이야?
여섯 명밖에 없어?
여기서 최소 셋은 간다 내가 봤을 때.
어이 라장, 일로 와보게.
어, 무슨 일이지?
아무것도 없었네.
아니 이럴 수가.
<laughs> 어, 나 저기 안에 들어가지고 궁금하다. 저기 안에 뭐 있냐?
삼 초밖에 안 남았는데?
그래서 나도 여기 있음.
<laughs> 아, 이번 판 살아남아서 우리 보자고. 저기 뭐 있는지.
그래, 안에 보, 우리 살아남는 거야.
살아남아서 저기 뭐 있는지 같이 보러 가는 거야.
그래, 약속이다.
약속이야.
뭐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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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먼저 와 있어 나보다.
어, 어떻게 뭐 먼저 했지?
와, 잠깐만, 얘 너무 많은데?
야, 이거 잘하면 여기서 우승자 나올 수도 있겠는데?
그러게. 야, 이거 이렇게 점프하고 바로 돌아오는 거 가능?
해볼까? 못하겠어.
<laughs> 어?
<laughs> 가봐.
반짝 빛나는데? 어, 알려주나 본데 살짝.
오.
어?
어?
뭐야, 저 봐, 오른쪽.
왼쪽. 시간 없어.
다음 반 다음 반짝 빛나는 거 뭐야? 안 알려주나?
시간이 없어.
안 알려주나?
안 알려지네. 여기만, 여기만 반짝반짝하네 계속.
그렇네. 어차피 이러다 우리 다 죽어. 어?
어?
저기 저기 오른쪽이다.
어떻게 알아?
오, 왼. 오른쪽, 오른쪽, 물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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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왼.
이러다 다 죽어. 가봐. 왼쪽. 어떻게 알아?
오른쪽, 왼쪽, 왼.
오.
어?
점프맵을 못해서 죽는데 애들이?
야, 코아야 큰일 났는데 이거 못 깰 수도 있겠는데?
오, 왼, 물음표, 물음표, 오, 왼.
시간 없다. 진짜 일 분 삼십 초밖에 안 남았다.
그니까. 오, 왼. 오, 왼쪽이다.
왼쪽! 오!
그래도 왼쪽이야.
어떻게 알아?
오, 왼.
어떻게 알아?
오케이.
뭐야, 뭐야?
어떻게 알아?
다음 거. 이게 빛나, 중간중간.
뭐야?
빛나는 거.
코아 유, 유리 세공 기술자였어?
<laughs> 다음 거.
<laughs> 코아야.
저기 마지막 거 전에 왼쪽. 물음표, 물음표, 왼쪽.
야, 시간 없어. 이러다 다 죽어!
아니야, 아니야.
이러다 다 죽어!
기다려봐.
아!
바보야! 바보야! 더 볼 수 있었다고! 더 볼 수 있었다고, 바보야!
오!
오른쪽.
어.
왼쪽하고 이, 이 다음 거 왼쪽이긴 하거든? 다음 거 왼쪽인데 그 마지막 걸 몰라.
너가 왼쪽 간 다음에 너가 이번 거 골랐으니까 다음 거 너가 고-, 저 사람 보고 고르라 하자.
오케이.
그냥 왼쪽 가버려.
오케이, 됐다. 기다려, 초록빛 나온다는데.
시간 없는데?
이제 이미 고고 내가 갔잖아.
기다릴 수 있어?
<laughs>
<laughs> 어,
<laughs>
그래, 이게 맞지.
야, 어, 어.
몇십 초밖에 안 남았어. 봐야 돼.
어, 어, 오, 오!
오! 예!
야, 이걸 살아남네.
어, 뭐야?
이제 두 명밖에 안 남았어. 어?
어, 야, 죽은 애들 보여준다!
뭐야, 우린 안 보여.
우리는 관전이 끝났어.
맞아.
이천구백사십 달러가 쌓였구만.
오...
Thank you for playing. 아, 끝이야?
어잉?
Stay turn for the final. 아, 야, 이제, 이제 마지막 거 나중에 나오나 보네.
아.
라장! 바보!
그다음에
바보야! 너는 바보야, 라장! 고맙다!
널 살리고. <laughs>
와, 이거 마지막 게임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. 마지막 게임 빨리 나와라.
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마지막 게임도 있어? 그거 다음에?
어.
그 오징어 게임.
대박.
어.
아, 내가 오늘 이렇게 다른 무궁화 게임 즐겨봤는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나 무궁화 게임이래.
어, 나 가, 나
<laughs> 오징어
다른 무궁화
가만히.
게임 즐겨봤는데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과 구독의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게임?
그럼 이만 안녕!